할렐루야. 우리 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아침에 신실하고 변치 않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 오 신실하신 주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로 오십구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로 오십구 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요. 우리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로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살리리라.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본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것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먹고 사는 문제는 예나 지금이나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내가 무엇을 먹느냐 또 먹지 않느냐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생명을 좌우할 수 있고요. 또 우리의 건강을 해치거나 이롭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영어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이 먹는 그것이 곧 당신이다 라는 말이죠. 채소를 많이 먹으면 우리의 몸은 채소의 양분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고기를 많이 먹으면 거기에 담겨 있는 어떤 영양분, 이런 것들이 우리의 몸을 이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좋지 않은 음식을 먹으면 우리의 건강은 나빠질 것이고, 좋은 음식을 먹으면 우리의 건강은 자연스럽게 더 건강해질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의 육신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먹는 그것이 곧 우리 몸에 쌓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가급적 좋은 음식을 먹고 마시며 건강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육의 양식에 너무 열심을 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몸에 좋은 것 찾아서 막 그냥 이렇게 열심히 적극적으로 하시는 그런 분들 계시는데, 어, 그것보다는 육의 양식은 한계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 이렇게 열심 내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것이죠. 어, 어쩌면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음식, 어, 그것을 먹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땅에서 나지 않았던, 어디서도 본 적이 없었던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양식을 먹었던 사람들입니다. 바로 만나죠. 네, 만나는 하나님께서 친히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주신 음식이었습니다. 세상의 음식 중에 그것보다 더 좋은 음식이 있을까요? 그것보다 사람에게 이로운 음식이 있을까요? 그러나 그런 만나조차도 인간의 생명을 영원토록 유지시켜 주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육의 양식은 제 아무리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라 하더라도 한계가 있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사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오십일 절에 거듭 표현하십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영생하게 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었던 유대인, 유대인들이 이해하지 못했어요. 오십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라고 반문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때 한술 더 뜨십니다. 이해하지 못하냐? 그러면 이거는 어떠냐? 오십삼 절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성찬식을 통해서 그 의미를 되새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시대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인육을 먹는 식인종으로 오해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 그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그냥 성찬식 하면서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 그것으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을 다 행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사십오 절 말씀을 보면 힌트가 있습니다. 사십오 절을 보면 함께 읽을까요? 시작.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 가르치심, 또 듣고 배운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또 마지막 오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가르침, 배움, 이런 표현들이 등장을 하는데 결국 예수의 살과 피를 먹는다는 것은 그분의 가르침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가르침은 무슨 가르침이었을까요? 예수님이 그저 자기가 생각나는 대로 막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가르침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회당에서 가르치셨다고 해요. 유대인의, 유대인 회당에서 가르침, 그 유대인 회당에서 배우는 것은 모두 다 성경이었습니다. 회당에서는 성경 외에 다른 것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말씀을 먹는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에스겔 이 장 팔 절부터 삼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제가 다시 제가 읽어드리면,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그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게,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하나님은 분명 에스겔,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이 두루마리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성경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였던 것이죠. 그것을 먹으라고 하셨어요. 내 배에 채우고 창자에 채우라 라고 표현하실 정도로 그만큼 내 몸에 체득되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 자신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일을 궁극적으로 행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게 되셨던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라고 말씀하신 이 예수님의 말씀은 그분에 대하여 기록되어 있는 성경 말씀을 읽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 가르침을 받고 그것을 통하여 배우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런 표현을 자주 합니다. 공부하면 피가 되고 살이 된다. 독서를 많이 하면 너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야. 그러면서 수험생들을 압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그냥 읽지 마시고 말씀을 먹다시피 하여서 그 말씀이 나에게 살이 되게 하고 나의 피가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일은 우리의 노력으로는 잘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로부터 많은 이들이 이 말씀들을 사사로이 풀다가 잘못된 길로 가버린 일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보면 사십사 절 앞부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느니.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성경을 배울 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성령의 가르치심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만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 그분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한국 교회는 정말 교회 안의 문제만으로도 참 여러 가지 과제를 떠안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더해 교회 밖에서는 이단과 사이비 문제도 더 심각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짓 가르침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말씀을 듣고 배워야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배우는 일을 성령의 도우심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도와주시기를, 우리가 주께로부터 배울 수 있는 그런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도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가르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오늘 이 사십오 절을 우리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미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셨어요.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이 그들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포함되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약속을 믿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가르치심을 받아 그 생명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좀 드리는데요. 먼저는 우리가 성경을 사사로이 풀기보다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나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배움을 얻게 하여 주셔서 영생을 소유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교회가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르치고 또 배우는데 무엇보다 열심을 내게 하시고 이 일을 감당해야 하는 우리 담임 목사님, 또 우리 부교역자들과 또 여러 교사들, 평신도 지도자들, 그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이 일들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세 번째로는 우리 인도에서 계속해서 사역하고 있는 단기 선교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시며 이들이, 이들의 발걸음이 닿는 그 모든 곳이 복을 얻게 하여 주셔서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으로 기도하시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께 머리 숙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주님의 말씀을 상고하고 주님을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역사하시옵소서. 이곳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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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주님의 그 거룩하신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성경을 주님 더욱더 상고하게 하여 주시고 성경 말씀 가운데 들어있는 비밀 것들을 저희들을 배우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친히, 성령께서 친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 많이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우리의 가운데 뿌리내리게 하여 주시고 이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 목사님들, 아버지 하나님, 담임 목사님과 우리 교역자들, 또 평신도 지도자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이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뿌리낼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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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모두에게 도와주시고 한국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런 많은 문제들을 주님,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말씀 안에서 그 문제들이 녹아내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능력으로 그 문제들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말씀 붙잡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주님, 주님, 주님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인도에 듣는 선교팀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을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발걸음이 닿는 그 모든 것이 복을 얻게